<laughs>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요, 죽으셨어요. 이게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인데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율법의 교사들입니다. 왜 죽였는지 혹시 이유를 아십니까? 저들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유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어겼기 때문이에요. 율법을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들은 예수님을 잡아서 죽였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병을 고치신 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일이에요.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율법의 교사들은 전국 각지에서 예수님께 몰려 나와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가를 살펴보았어요. 뭐 하셨죠? 말씀드린 대로 병을 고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병자를 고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선한 접근으로 해서 가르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바리새인과 율법의 교사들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뭘까요? 유대인들이 정말로 나쁜 사람들이어서 그랬을까? 그거는 아니고요. 이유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 현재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었어요. 근데 억울했던 거예요. 야, 왜 우리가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위대한 주의 백성인데 왜 우리가 로마에게 져서 압제를 받게 되었을까? 그들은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에서 그 해답을 찾으려고 성경을 폈습니다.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를 계속해서 읽다가 그 해답을 찾았어요. 그 해답은요, 뭐냐 하면 우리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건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기 때문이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시고 저 로마를 무찌르고 우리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로 번성한 국가로 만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어요. 와, 과거의 역사를 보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을 때 앗수르가 망하게 하고 바벨론이 망하게 하고 헬라 제국이 우리를 망하게 했는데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아가면, 다른 말로 율법을 지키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보내시고 왕을 보내시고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해방지켜 주실 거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어요.
이거를 신명기적인 역사관이라고 합니다. 신학적인 말로는 그렇게 하는데, 자, 이 관점에 근거해서 바로 결론을 내린 거죠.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우리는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세상에서 가장 잘 살고 가장 강력한, 가장 번성한 국가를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근데 뭐 해야 돼요? 나를 버리지 말고 제발. 뭐 해야 돼요? 율법을 지켜야 되겠죠? 해답은 나왔잖아. 방법은 율법을 지키는 거래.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율법을 지키는가에 골몰했어요. 예를 들어서 안식일을 지키는 거. 아, 안식일을 지키면 우리가 잘 되고 번성할 거야. 어떻게 하는 게 안식일을 지키는 거지? 그래서 연구를 했어요. 결론, 수백 개의 율법을 지키는 방법을 쫙 진술해 놨죠. 예를 들어서 안식일. 어떻게 안식일을 지키는 거냐? 불을 켜는 건 안 돼. 불을 켜서 음식을 데우는 건 안 돼. 화장실에 가서 뒤처리를 하는데 두루마리 휴지에 이렇게 절취선 있죠? 요걸 뜯는 거 안 돼. 종이를 찢는 건 일이니까. 하지만 1km 이내는 걸어 다닐 수 있어. 그러니까 일상생활의 모든 행동을 다 안식일에 지킬 수 있는, 안식일에 해도 되는 것, 이 안식일에 하면 안 되는 것으로 나누고 그거를 지키는 것에 전념했어요. 왜요? 그렇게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 메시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강력한 국가를 만들어 주실 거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그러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요, 그들은 눈에 불을 켜고요, 일주일 내내 율법을 지키기에 전념했어요. 그리고 옆집에서 만약에 안식일을 안 지켜 어떻게 했을까요? 달려가서 야! 안식일을 지켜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우리의 민족이 다시 회복돼! 말을 안 들어요? 그럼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예, 이해가 되셨죠? 왜 유대인들은, 왜 바리새인들, 율법의 교사들은 왜 그렇게 율법에 목숨을 걸고 전념했을까요? 바로 율법을 지키는 것만이 나의 인생을, 우리 국가를 새롭게 하고 완전한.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의 신앙이, 이 사람들이 가졌던 믿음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잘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굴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내가 해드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 주실 거라고 기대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축복을, 좋은 남자친구를, 좋은 인생을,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주실 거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충격적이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걸 하면 하나님도 나에게 마음에 드는 행동을 해주실 거다. 내가 원하는 목표, 내가 되고 싶은 것, 내가 꿈꾸는 것이 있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도와주실 거다라고 하는 것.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 하셨어요? 그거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틀렸다. 뭔 소리 하는 거냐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어기셨어요. 왜 안식일을 어기셨을까요? 왜 안식일을 어기셨을까요? 야, 너희가 그렇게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데 율법을 지키는 건 그런 게 아니야. 율법을 지키는 게 신앙이 아니야 라고 하는 걸 웅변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요. 여러분이 교회 나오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고 여러분이 헌금을 하고 여러분이 봉사를 하고 내가 이거를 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져 줄 거라고요? 아니요. 그거 신앙생활 아니라고요. 예수님께서 가장 모욕적으로 받아들였던 신앙적 형태가 바로 바리새인의 신앙이었던 거죠. 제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마귀 새끼들이라고 비난을 하셨죠. 그 이유가 뭔데요? 하나님을 도구로 전락시켰기 때문이에요. 이 말을 이해하시는지요? 하나님을 도구로 전락시켰기 때문에. 한 남자가 나한테 다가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해줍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나에게 원했던 건 내 재산, 내 학벌, 내 외모. 바로 그 순간에 세상에 어떤 여자라도 모욕감을 느끼겠죠. 저 남자가 나한테 원한 건 내 학벌이었고 내 돈이었고 내 실력이었고 나를 통해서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걸 뽑아 먹으려고 하였다라고 하는 걸 깨달았을 때 인격적으로 뭘 느껴요? 모멸감을 느끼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욕망을 이루고자 할 때 하나님은 모욕감을 느끼시죠. 바로 그게 바리새인들의 신앙이었던 거죠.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가 본문에 살펴본 것 같이 안식일을 어기시면서 두 가지를 얘기하십니다. 첫 번째, 안식일의 주인은 인자다라고 하셨고요. 두 번째, 안식일에 선한 일을 행하는 것과 악한 일을 행하는 것, 어떤 것을 해야 되겠니? 라고 물으셨어요. 설명을 다 드리진 않지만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을 푸셨을 때 단 한 가지로 푸셨는데 그건 뭐냐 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뭐라고요?
사랑,
조금 더 크게요. 사람이 아니라
랑.
사랑인 것이죠.
사랑이에요. 그 많은 율법을 주신 이유, 너희는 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유대인들은 그 하나님의 율법을 자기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시켰지만 애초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너희는 제발 나를 좀 생각하고 나를 좀 바라보고 나를 좀 사랑해달라라고 하는 요구였던 거예요. 너는 네 자신만 알지 말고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보살피라라고 하는 이유에서 율법을 주셨던 거예요. 자, 이제 결론으로 갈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교회 왜 오셨어요? 엄마가 가라고 해서 오늘 안 나오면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예배 한번 딱 드려야지 마음 편하잖아요. 일주일에 아무 일 안 생길 것 같고. 내가 혹시 알아요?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이 나를 이쁘게 봐서 나한테 좋은 걸 해주실지 몰라. 그런데요, 그러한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은 모욕적으로 느끼셨어요. 하나님은요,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죠. 여러분, 구원이라는 거는요, 게임하다가 아이템 하나 줍듯이, 아, 구원, 아싸, 내가 얻었네, 이제 천국 가겠지 라고 여전히 나의 삶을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구원을 받은 그 순간에 내가 가진 모든 욕심, 이상, 뜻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뭘 얻어요? 하나님과의 접촉을 하고 하나님과의 접촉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성이 내 속으로 들어오는 걸 의미해요. 그걸 다른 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얘기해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얻고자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내어놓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게 바로 신앙이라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게 되면 그 신성이 우리 속으로 들어오고요. 그 신성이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되면 내 정과 욕심을 다 내어버리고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될 때 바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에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맛보고 참된 기쁨 속에, 여러분, 복음이 뭐예요? 복음은 싸구려가 아니에요. 그냥 액세서리처럼 달고 가는 게 아니라 내 모든 걸 다 내어버리고 그 순간에 하나님으로 채워서 새롭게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신앙인 거예요. 신앙은요, 그렇게 만만하거나 편하거나 액세서리거나 부차적인 문제가 아니야. 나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문제라고요. 여러분, 신앙은요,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사는 것이 바로, 그게 바로 신앙인 것이에요. 설교를 진짜 마무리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수련회 기간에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내 성적이나 내 문제라든지 이런 거 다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뭐만 하셔야 되냐 하면, 뭐만 하면, <laughs> 이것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성이, 하나님의 신성이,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내 속에 들어와지는 그 체험. 하나님께 가까이 한 걸음 나아가시고요. 하나님께 집중하시고요. 하나님을 만나시고, 바로 그 만남에서부터 여러분들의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싸구려가 아닙니다. 예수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죠.